네, 반갑습니다. 주식 임태풍입니다. 자, 지금 긴급하게 저녁 라이브 방송을 시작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삼성과의 인수합병이 지금 드디어 터져버렸다라는 거죠. 인수합병 논의가 지금 떠들고 있는데 내일 중으로 아마 이런 게 반영된다면 폭등이 하나 나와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주가 조정 기간 동안 정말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 이제 진짜 삼성과의 인수 논의 때문에 주가 폭등한 일만 남았습니다. 일단 박수 한번 치고 갈게요. 자, 이렇게 삼성전자의 한종인 부회장이 인수합병 조만간에 좋은 소식 기대해라라고 지금 기사까지 떴다라는 거예요. 그야말로 우리 주주 여러분들 드디어 돈 벌고 부자 될 찬스가 왔다라는 겁니다. 진짜 삼성전자한테 우리 삼성한테 박수 한번 칩시다. 자삼성과 인수합병 논의로 앞으로 어떤 호재가 펼쳐질 건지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자 대략 8천억 규모의 인수합병이 될 것으로 예측되면서 이 투자자금이 나오면 이제 뭐 신규사업이라던가 주주 환원정책으로 무상증자라던가 특별배당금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호재들이 막 터질 거예요. 그러면 미국 나스닥도 현재 급등 중인 만큼 한국 증시 역시 폭등하겠죠. 근데 이런 호재까지 터지니까 주가가 남들 한30%올때 앞으로 두배세 배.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야말로 초대박, 제일 좋은 호재가 지금 저녁에 터져버렸다는 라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셔야 되겠죠. 요런 논의에 대한 기대감으로 적어도 내일 20% 이상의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아침부터 좀 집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단기적으로 한 일주일에서 10일 정도 과정으로 두배 정도의 상승이 예측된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상황에서 절대로 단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계서 가지고만 있어도 결국에 올라가는 종목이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단한 주도 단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이제 호재가 터진 거예요 호재 반영도 안 됐고 반영되면 줄까? 올라간다. 두 배, 세배 올라가니까 절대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 가지 호재 시나리오를 제가 예측해 봤습니다. 무상 증자가 터질 거면, 한 주를 가지고 있으면 무상으로 이제 다섯 주 정도 더줄 거고, 특별 배당금이 터질 경우, 한 주당, 그러니까 한 주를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3만원가량의 배당금이 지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 다음에 신규 화표가 발표된다면, 이제 주가가 두배 정도 폭등하겠죠? 자, 요런 호재들이 하나, 둘씩 반영된다면 주가 여러분들 앞으로 계속 올라가겠죠? 내일은 20%그 다음에 일주일 동안 적어도 2배 정도 상승할 것으로 예측되니까 우리 주식 여러분들 이제 수익 올라가고 플러스로 바뀌고 돈 버는거 즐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여기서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자 현지시장에서 절대로 여러분들 매도하시면 안됩니다. 앞으로 올라갈 종목이니까 절대로 매도하시면 안되고 지금같은 호지찌라시들 하나하나 팩트 체크하시면서 기대감에 올라가는거 여러분들 즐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올라갈 종목이니까 좀 길게길게 길게 보고 우리가 보유하자 이렇게 제가 말씀드니다 드리려고 오늘 긴급하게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긴급 라이브 방송인데 여러분들 잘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제가 이렇게 퇴근하고서 이런 호재가 터졌기 때문에 긴급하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방송을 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호재 뉴스들을 보고서도 그냥 영상만 보고 도망가는 이런 얌체 같은 새끼들이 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그런 분들이 아니니까 오늘 제가 이런 긴급하게 영상 만들었다, 고생했다 이런 의미에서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오늘 호재도 터졌고. 여러분들 기분도 좋잖아요. 내일 폭등할 거니까 삼성 관련 호재 기분 좋고 제가 오늘 영상 만들라고 긴급하게 만들라고 고생했다 하시는 분들께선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독자 계좌 복구 프로젝트로 초보자분들도 수익 낼수 있는 추천 종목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종목 이벤트인 만큼 제가 편안하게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묻어 주시면. 300% 정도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그야말로 진짜 초보 운전 종목이라고 해서 초보자분들도 투자하기 적합한 종목으로 제가 가져왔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 나인테크라는 종목 추천드렸고 68% 5천만원 정도의 수익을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으로 안겨드렸죠. 자 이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초전도체 관련 종목인 신성 델타덱 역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고 자 이렇게 17% 8,500만 원이라는 수익을 여러분들께 안겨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남들처럼 말로만 하지 않고 여러분들께 수익으로 이렇게 실제 수익 인증해서 보여 드리고 있습니다. 자 말로만 떠드는 건 모두 다할수 있지만 이렇게 실제로 수익을 인증하는 것은 아무나 할수 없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번거로운데도 여러분들께 실제로 수익 낭 자료 이렇게 보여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마음이 급하면 주식으로 돈을 벌기가 어렵습니다. 자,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 위주로 매매하시고 천천히 기다리시면 여러분들 돈 벌고 승자가 될수 있습니다. 자, 지금처럼 혼란스러운 장세에서 주식 고수랑 하수가 갈리게 된다. 제가 여러분들께 수익 보여드린 만큼 실제로 여러분들 수익 날수 있도록 추천 종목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추천 종목 받아보시기 전에 시청률 하나 생각하시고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삼성이 반도체 관련해서 정책 자원금융 200조 규모의 딥테크 첨단 육성을 위해서 조만간에 인수합병에 유력한 종목에 대한 내용입니다. 대한민국 정부와 삼성이 동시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폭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 종목이라는 거죠. 자, 특히 삼성 SDI가 이제 NCA 기술을 통해서 전기차 관련 첨단 기술을 지금 연구하기로 발표를 했죠. 그 기술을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의 중소기업이 하나 있어서 그 종목에 대해서 지금 돈이 몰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NCA 기술 같은 경우 현재 글로벌 전기차 업체인 테슬라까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만큼 요 종목 조만간에 엄청난 자금이 몰려서 주가 큰 폭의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됩니다. 자 이렇게 전기차 시장의 80% 이상이 NCA 원통형 배터리로 이제 대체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삼성이랑 테슬라가 원형 배터리 국내 종목 하나를 조만간에 인수합병을 발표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자, 성장치를 봤을 때 대략 주가는 한 달에 300에서 많게는 1000%까지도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야말로 초대박 종목이라는 거죠. 자, 이 종목을 우리 구독자분들 계좌 복구 이벤트로 제가 VIP 종목 100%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삼성이 인수합병이 유력한 요 종목이 어떤 건지 100% 무료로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일단 제 채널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뭐 밤이나 주말이나 새벽이나 상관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 차트 분석을 한다고 거의 다 깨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편하실 때 위상단에 제 번호 보이시죠? 010-9517-4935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요 종목 제가 6개월 동안 정말 매달려서 발굴한 종목이거든요. 정말 정말 고생했다. 그리고 무료로 공유해줘서 좀 고맙다. 그런 진심을 담아서 화이팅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삼성과 테슬라가 인수합병해서 조만간에 300에서 많게는 1000%까지 폭등이 나오는 이 대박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 내시려면 이렇게 좋은 정보 받아보시려고 노력하시고 항상 노력하셔야지 잔인한 주식시장에서 돈벌수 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변화도 일어나지 않고 여러분들 주식으로 돈벌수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정말 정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이 있거나 정말로 정말로 주식으로 진짜 돈 한번 벌어보겠다. 그러신 분들은 정말 좀 간절하고 진심을 담아서 화이팅이라고 딱 적어서 위상단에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100% 무료로 여러분들 돈벌수 있는 삼성 관련 인수합병 대박 종목이 어떤 건지 100% 무료로 종목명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추가적으로 뭐 궁금하거나 상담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 번호로 상담 또는 화이팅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전기차 시장의 80% 이상이 NCA 원통형 배터리로 이제 대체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삼성이랑 테슬라가 원형 배터리 국내 종목 하나를 조만간에 인수합병을 발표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자, 성장치를 봤을 때 대략 주가는 한 달에 300에서 많게는 1000%까지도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야말로 초대박 종목이라는 거죠. 자요 종목을 우리 구독자분들 계좌 복구 이벤트로 제가 vip 종목 100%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삼성이 인수 합병에 유력한 요 종목이 어떤 건지 100% 무료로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일단 제 채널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뭐 밤이나 주말이나 새벽이나 상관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 차트 분석을 한다고 거의 다 깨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편하실 때 위상단에 제 번호 보이시죠? 010-9517-4935제 개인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요 종목 제가 6개월 동안 정말 매달려서 발굴한 종목이거든요. 있 정말 정말 고생했다. 그리고 무료로 공유해줘서 좀 고맙다. 그런 진심을 담아서 화이팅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삼성과 테슬라가 인수합병해서 조만간에 300에서 많게는 1,000%까지 폭등이 나오는 요 대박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 내시려면 이렇게 좋은 정보 받아보시려고 노력하시고 항상 노력하셔야지 잔인한 주식시장에서 돈벌수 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변화도 일어나지 않고 여러분들 주식으로 돈벌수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정말 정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이 있거나 정말로 정말로 주식으로 진짜 돈 한번 벌어보겠다. 그러신 분들은 정말 좀 간절하고 진심을 담아서 화이팅이라고 딱 적어서 위상단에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100% 무료로 여러분들 돈벌수 있는 삼성 관련 인수합병 대박 종목이 어떤 건지 100% 무료로 종목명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추가적으로 뭐 궁금하거나 상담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 번호로 상담 또는 화이팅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